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4월 4일 새벽 4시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등 김일성주의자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신영복을 김일성주의자입니다. 통혁당 사건으로 감옥에서 20년을 보내고 나온 신영복을 사상가로 존경한다고 했으니까, 김일성주의자를 사상가로 존경한다고 했으니까 김일성주의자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일성주의자로 의심을 받으면은 조심해야 될 텐데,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김일성주의자니까 저렇게 한다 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수많은 예가 있습니다. 2018년 9월에 평양에서 연설을 하면서 옆에 아들뻘 되는 김정은이가 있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남쪽 대통령으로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소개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덧붙여 가지고 김정은을 민족의 지도자인 것처럼 추켜 세웠습니다. 민족 반역자이고 반인도 범죄자인 김정은을 왜 그렇게 드높였겠습니까? 김정은이 국무위원장이고 자신은 남쪽 대통령이라고 했으니까 자신은 김일성의 손자 김정은을 따르는 부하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남쪽이란 나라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을 없애버리고 남쪽 대통령이라고 부른 자가 어제 또 제주도에 가가지고 김일성이 좋아할 만한 말만 하고 국민들을 분열시켰습니다. 4.3 사건 기념식에 가서 또 김일성주의자로 의심할 수밖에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문재인의 현재 위치는 김정은의 부하로서의 역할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한민국 지금 내전적 구도입니다. 대한민국 안에서 지금 총만 들지 않았지 말하는 거 보면은 대한민국 세력과 김일성 세력 사이에 내전적 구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김일성 세력의 우두머리가 문재인이라는 의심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문재인이 그렇게 만든 겁니다. 대한민국 안에서 김일성 세력과 대한민국 세력의 대결이 정치적으로 언론을 통해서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쪽에는 문재인이 있고 반대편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은 국법을 동원해 가지고 법대로 문재인 세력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명백한 반역 행위를 펼쳤고 벌렸고 지금도 벌리고 있는 자가 있다면은 그 자가 문재인이라면은 반드시 법적 처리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어떤 체면을 위해서, 과거의 어떤 의리를 위해서, 또는 퇴임 후의 안전을 위해서 법이 있는데도 국가보안법이 있고 내란죄라는 죄목이 있고 이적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재인을 처단하지 않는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절호의 기회를 놓쳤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김일성 세력을 제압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탄탄대로에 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쳤다는 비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제주도에 가가지고 또 이런 분열 책동을 했습니다. 4.3을 모독하는 행위가 있어 개탄스럽고 가슴이 아프다고 했습니다. 4.3 평화공원에서 희생자에 대한 참배를 한 뒤 기자들과 만나 4.3의 완전한 해결이야말로 진정한 화해와 통합에 이르는 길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앞으로 완전한 치유에 이르기까지 마음으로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4.3을 모독하는 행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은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이 4.3 사건에 대해서 김일성의 지령으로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말을 한 것과 연관된다면은 4.3 사건을 김일성이가 지령했다는 진실을 이야기한 태영호 의원을 겨냥한 것이다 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엔 총회장에 가가지고 연설을 통해서 민족 반역자 김일성이 일으킨 민족 반역의 전쟁 6.25를 남침이라고 하지 않고 내전이라고 물타기를 했습니다. 남로당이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기 위하여 김일성의 지령에 따라서 제주도 4.3 무장폭동을 일으켰는데 4.3 추념식에 가가지고 좋은 나라를 꿈꾸었던, 평화와 통일을 열망했던 의거인 것처럼 미화를 했습니다. 김일성이 일으킨 반란을 마치 의거인 것처럼 미화를 하고 이를 진압한 국군과 경찰을 국가폭력범으로 매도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태영호 의원이 사실에 근거해가지고 1948년 4.3 사건은 그해 5월로 예정되어 있었던 건국을 위한 총선을 방해하기 위해서 김일성이 진행한 것이다 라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했더니 지금 민주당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태영호를 징계하겠다고 그럽니다. 이 민주당이 김일성 세력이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의 그 더불어라는 이름은 문재인의 설명에 의하면은 김일성주의자 신영복의 작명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안에서 내전적 상황이 지금 형성되어 있다. 한쪽은 문재명 세력, 민주당 세력, 김일성 세력을 비호하거나 김일성 세력과 손을 잡은 민주당이 있고 민주당의 음호 세력인 민노총이 있다. 민노총 조직국장이 간첩질했다는 혐의로 지금 구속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 윤석열 대통령과 국군과 국민이 있다. 이런 끔찍한 상황을 확인시켜 준 게 어제 문재인의 행동이었습니다. 문재인은 한민족 역사상 최초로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세운 국민국가 대한민국의 생일을 지운 자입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는데 그날을 대한민국 건국기념일로 한 번도 기념하지 않음으로써 생일을 지운 자입니다. 생일을 지웠다는 것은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는 안 될 정권이었다. 북한 노동당 정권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적 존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김정은을 국방위원장이라고 부르고 대한민국을 남쪽이라고 부르고, 그나마 대한민국의 생일도 없애버린 이자가 저렇게 활개치도록 내버려 둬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유를 찾아 남한에 온 탈북 청년 두 사람을 꽁꽁 묶어가지고 북한으로 돌려줘가지고 지금 좀 사형되었겠죠. 이런 짓을 공공연하게 한 자입니다. 이 자가 어제 이런 악담을 한 것, 이건 완전히 국가를 분열시키는 행위 아닙니까? 4.3 현장에 가면은 남로당의 무장폭동으로 진압 과정에서 억울한 사람이 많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치유하는 쪽을 발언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해도 어떻게 이렇게 못되게 합니까? 4.3의 완전한 해결이야말로 진정한 화해와 통합에 이르는 길이다. 그럼 아직도 완전한 해결이 안 됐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럼 대한민국이 사라지는 게 완전한 해결입니까? 4.3을 모독하는 행위가 있어 개탄스럽고 가슴이 아프다. 4.3을 모독한다는 것은 이런 뜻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일성이가 지령한 4.3 무장 폭동을 태영호가 김일성이 지령한 게 맞다 라고 한 발언이 4.3을 모독한다. 그게 4.3을 모독하는 행위다. 주범이 김일성이다라고 하는 게 4.3을 모독하는 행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김일성주의자 아닙니까? 김일성은 민족 반역자입니다. 동족을 그 손자대까지 수백만을 죽인 민족 반역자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일본 사람을 죽였어요? 동족을 죽였습니다. 지금도 죽이고 있습니다. 이자가 민족 반역자 아니면 누가 민족 반역자입니까? 이자 앞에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세 악당을 아마 평생 한 번도 제대로 비판한 적이 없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뽑아준 우리 국민들 반성해야 합니다. 그의 후계자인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 뻔했던 그 아슬아슬한 끔찍한 순간을 기억하실 겁니다. 대한민국은 내전적 구도를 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잘 모릅니다. 왜 모르냐?
한미동맹이 워낙 튼튼하다 보니까 미군에 의존하면서 국방에 소홀하고 하다가 보니까 간첩이나 반역자도 위험하게 생각하지 않고 뭐 우리의 친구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윤석열 다음에 다시 지금의 민주당이 변하지 않고 다시 집권하는 날, 그때는 이 내전적 구도가 피를 흘리는 유혈 사태의 진짜 내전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국군을 어떤 존재로 만들었냐? 국군이 북한군이나 북한 노동당 정권을 적으로 보면 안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주적 개념을 없애버렸습니다. 북한군은 그 존재 의미를 남한을 적화해가지고 한반도 전체를 김일성주의 세상으로 만들겠다는 집단입니다. 그자들이 핵무기까지 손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국군에 대해서 그런 북한군을 주적으로 봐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핵무장한 적이 눈앞에 있는데 적으로 보면 안 된다. 그럼 총을 들 이유가 없잖아요. 그 말은 총뿌리를 남쪽으로 돌려가지고 대한민국 안에 있는 반김일성 세력을 처단할 준비를 하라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북한 노동당 정권과 북한군을 주적으로 보지 말라고 하는 자가 대한민국의 주적이었습니다. 그 자가 국군 통수권자로 있었다는 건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일종의 사망유희를 했습니다. 한반도의 생존 조건은 민족 사이 정통성과 삶의 양식을 놓고 다투는 타협이 불가능한 총체적 권력투쟁입니다. 김일성 세력과 한민족 전체의 대결 구도입니다. 민족 반역자이자 반인도 범죄자인 김정은을 비판하고 북한 거주 주민들에게 외부 정보를 전달하는 대북전단, 이것을 보내는 애국, 애족적 행위를 범죄로 규정해가지고 감옥에 보내는 법을 만든 자가 있다면 이 자가 민족 반역자 아닙니까? 그 자가 누굽니까? 바로 어제 제주도에 가서 국민 분열적 행동을 한 자, 그자입니다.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라는 비판에 대해서 한마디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반박되지 않은 거짓말은 진실로 통한다는 정치권의 대원칙에 비추어 본다면 그것은 나는 김일성주의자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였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김일성주의자로 의심받는 자가 5년 동안 이 나라를 통치했다는 이 끔찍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자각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총 한 방 쏘지 않고 자멸함으로써 야만으로 돌아가는 또는 돌아간 나라로 기록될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